소고기 잡채의 완벽한 맛, 프레시지 소고기 잡채로 미식가처럼 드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블럭치즈 돈카츠라는 신박한 아이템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치즈가 쭉쭉 늘어나는데 이건 진짜 치즈 매니아들한테 완전 딱임. 유통기한도 2026년까지라서 오래 두고 먹어도 걱정 없음. 간편하게 조리해서 맛있는 한 끼 해결 가능하다니 집에서 편하게 레스토랑 느낌 내기 최고인데 별 5개 주고 싶은 맛이다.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고래사어묵 김치우동전골 밀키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냉동 보관이라 보관도 편하고 740g이면 2, 3인분 충분히 가능. 김치의 매콤한 맛과 어묵의 쫄깃함이 조화롭고 국물 맛도 아주 진국임. 한번 요리해 먹어봤더니 그 맛에 감탄하게 됨. 직접 만들어 먹으니 더 맛있는 느낌이라서 냄비에 넣기만 하면 끝나는 간편함까지. 집에서 손쉽게 전골을 먹을 수 있는 밀키트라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프레시지 소고기 버섯 잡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냉장 보관만 잘하면 유통기한 걱정 없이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더라고. 소고기랑 버섯이 듬뿍 들어가 있어서 맛과 식감 모두 최고임. 볶아서 금방 만들 수 있으니 바쁜 날 저녁 메뉴로 딱 좋음. 2인분인데 혼자서도 가볍게 먹기 좋았음. 쿠팡에서 쉽게 주문할 수 있으니까 편리함까지 완벽. 너무 맛있어서 별 5개.